음, 봅시다. 음. 이제 sin x 그래프에서 뭐라고요? 뭐라고요? 안 들려. 뭐라고? 어? 음소거? 음소거를 아예 안 했어. 음. <laughs> Thank you. sin 에이엑스피가 아니고 우리가 sin x를 그렸는데 sin 에이엑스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이런 그래프를 그릴 건데 근데 여기서부터 약간씩 헷갈릴 수도 있고 음... 봅시다. 우리 sin x가 이렇게 그려졌으니까 얘랑 비슷하게 그려지긴 그려질 거예요. 근데 봐봐. 우리는 여기가 이 파이야. sin x. 이 자리에 이 파이가 들어와야 물결이 하나 생겨. 이 자리에 이 파이가 들어와야 물결이 하나 생겨. 이 자리가 이 파이려면 x가 몇이면 돼? 파이면 돼. 그러니까 나는 그냥 그리면 돼요. 얘나 얘나 어차피 물결을 그려지는 건 똑같아. 그냥 그려. 내 마음대로. 그냥 그려. 그려놓고 내가 여기를 뭐라고 쓰면 되는 거야? 그냥 파이라고 쓰면 되는 거야. 이래버리면 얘가 그냥 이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주인 이해되니? 응. 그래서 얘는 파이마다 물결 하나씩 나와. 그러니까 얘의 주기는 얼마야? 파이야. 걔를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렇게 했으면 얘의 주기는 이 파이를 이 숫자로 나눈 거야. 정확히는 사실 이거예요. 절대값이긴 한데 왜 그러냐면 우리 얘 한번 그려볼까? y는 sin 마이너스 x를 그려볼게요. x자리에 뭐 들어왔어? 마이너스 x 들어왔어. x자리에 마이너스 x 들어왔으니까 원래 함수를 무슨 축 대칭해야 돼? y축 대칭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원래가 이거였으니까 이렇게 돼 있었으니까 이렇게 돼 있었으니까 얘를 y축 대칭해야 되니까 헷갈려요. 약간 이쪽만 먼저 볼게. 이, 이것만 먼저 보고 이걸 대칭 시킬게요. 그럼 얘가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물결이 이렇게 쳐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쳐야 돼. 그 다음에 이쪽을 보면은 아래 이 부분이 이쪽으로 넘어갈 거니까 이렇게 되겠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돼야 돼. 그래서 원래 함수가 이거였는데 이거였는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었는데 사인 함수가 원래 있던 게 어떻게 된 거야? y축 대칭한 거긴 한데 그냥 x축 대칭한 거랑 똑같이 생겼네 사실은. 얘가 아래로 내려갔고 얘가 아래 얘가 얘가 위로 올라왔죠. 그래서 사인 마이너스 x 그래프는 노란색으로 그려져. 일단 노란색으로 그려져. 음. 주기가 어때요? 똑같아. 이 모양이 그대로 반복되는 것 뿐이야. 근데 얘 주기가 이 파이야. 주기 안 바뀌어. 여기 마이너스가 있어도. 근데 한 번 더 해봅시다. 이, 이걸 해볼게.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여기가 이 파이인데 얘는 마찬가지로 쟤처럼 여기에 이 파이가 들어와야 그게 되는 거지. 주기가 돼, 주, 한, 한 물결이 나오니까 얼마면 돼? 얘가 파이면 돼. 그래서 마이너스는 신경 쓰지 않고 주기 계산할 때는 얘한테만 영향을 받는다는 거지. 얼만큼 받아? 이렇게만큼 받아. 돼요? 그러니까 원래는 얘가 sin x일 때는 sin x일 때는 얘 혼자서 혼자 힘으로 이 파이가 돼야 되는데 이엑스가 있으면 두 배만큼 해주니까 얘 혼자서 할 게 아니라 얘랑 같이 하니까 두 배만큼 해주니까 두 배만큼 덜 들어가도 되는 거지, x가. 그러니까 주기가 줄어들죠. 두 배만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이렇게 되고 마찬가지겠죠. y는 코사인, 예를 들어서 이번에 이렇게 볼까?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는 주기가 어떻게 되겠어? 얘를 나눠야 되니까 이 파이를 다시, 이거는 원래 사인 함수의 주기예요. 사인 함수의 주기야. 사인의 주기고 사인의 주기를 이 앞에 있는 숫자로 나눈 거야. 코사인 주기가 이 파이니까 얘를 이분의 일로 나누면 되겠다. 사 파이인 거야. 그래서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 아주 자세히 그려야 될 때를 제외하고 그냥 대충 그린다고 할 때는 그냥 코사인 그래프 그려. 그냥 코사인 그래프 일부터 시작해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그려. 그냥 그려놓고 한 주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를 뭘 쓰면 돼? 그냥 사 파이로 쓰면 되는 거야. 그냥 됐죠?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어려운 문제들은 주기가 다른 두 함수들을 동시에 그릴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이제 자세히 그려야 되긴 하는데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대충 하나만 그릴 때는 이렇게만 해도 충분하다는 거지. 여기 일, 여기 마이너스 일 표시해주고.
탄젠트는 어떻게 될까? 탄젠트 뭐 삼 엑스가 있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탄젠트의 주기는 파이였어요. 달라 여기가. 탄젠트의 주기는 파이야. 파이고 얘를 삼으로 나누니까 주기가 삼 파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그리라고 하면은 그냥 그려. 탄젠트 그래프를 얘 똑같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점근선 그리고 점근선 그리고 여기를 표시해 줘야 되는데 여기가 아까 헷갈리거든요. 아까 내가 외우라고 하긴 했는데 점근선 식을, 점근선은 방법은 두 개예요. 네모가 네모가 이분의 파이 더하기 n파이일 때가 점근선이라고요. 삼으로 나누면 x가 육분의 파이 더하기 삼분의 n파이일 때가 점근선이야. 근데 이제 점근선 찾으라 하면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고, 찾으라 할 때가 있어서 그래. 근데 그래프 그릴 때는 하나만 그려요. 그 다음에 주기가 얼마였어? 삼분의 파이야. 그러면 이 길이가 삼분의 파이여야 되니까 얘는 얼마겠어? 절반이니까 육분의 파이겠네. 그래서 여긴 그냥 이렇게 육분의 파이 이렇게만 써주면 돼요. 여기가 빼기 육분의 파이겠지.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쪽에다 또, 또, 또 그리면 되고 이렇게. 보통 하나밖에 안 그리기 때문에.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X 앞에 숫자가 있을 때 얘가 관장하는 건 뭐라고? 요 그래프들의 주기라고. 주기. 주기 계산 어떻게 해? 사인하고 코사인은 이 파이를 앞에 있는 숫자로 나누면 되고, 보통 양수로 나와요. 음수로 잘 안 나와. 탄젠트는 탄젠트의 주기가 파이였기 때문에 파이를 이 숫자로 나눠야 돼. 주기 구할 때. 그럼 이번에는 얘를 합시다. 이 사인 x. 얘는 뭘까? 우리 y는, 사인, y는 x가 있으면 이렇게 그려져. y는 이엑스는 어떻게 돼요? y는 이엑스는 y 값이 어떻게 돼? 얘보다 두 배야. y 값이 얘보다 두 배 올라가. 이렇게 되잖아요. 똑같아요. y 값이 사인보다 두 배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인 x가 사, 어 그냥 얘도 그냥 그릴 거야. 얘 어떻게 그려? 그냥 사인 x 똑같이 그려. 똑같이 그릴 거야.
그렸어. 뭐만 바뀌어? 여기가 얼마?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냥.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그래서 얘를 혼자 그리라 그러면 사인 x 앞에 숫자가 있든 사인 앞에 숫자가 있든 똑같이 그려놓고 바뀌는 거. 여긴 주기야. 주기만 여기만 체크해주면 되는 거고, 얘는 높낮이만 바뀌어. 그래서 이것만 체크해주면 돼. 이해되나? <clears throat> 근데 주기는 얼마예요? 일이니까 그냥 이 파이겠죠. 이 파이. 그래서 여기는 이 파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됐죠? 이 앞에 있는 숫자는 높낮이, 폭을 주, 조정해주고, 여기 x 앞에 있는 숫자는 주기를 조정해주고. 그러면 얘는 어떻게 그려질까? Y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로 합시다. 플러스. 코사인 삼 엑스야. 얘를 그리래. 마찬가지야. 코사인 그래프니까 그냥 코사인 그래프 그리면 되는데, 그냥 코사인을 일부터 시작해서 물결 그리면 되죠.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 얘가 이니까 여기가 이, 여기가 마이너스 이, 삼 엑스니까 삼분의 이 파이인가요? 이 파이를 삼으로 나누면 여기가 이 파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이거의 절반이니까 여기가 삼분의 파이, 아, 삼분의 파이, 어. 그 다음 또 여기도 이거의 절반이니까 육분의 파이, 뭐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된다는 거지. 여기 얼마일까요? 육분의 사 파이인가요? 아닌데? 육분의 이, 육분의 삼, 이분의 파이겠네요. 육분의 일 파이, 육분의 이 파이, 육분의 삼 파이, 육분의 사 파이니까요. 음. 어찌됐든 뭐 이런 부분 별로 많이 중요하진 않아서 일단 놔두고, 그리는 게 다 똑같다고요. 그냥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개형 그대로 그려놓고 주기만 찾아서 써주고 이 높낮이 바뀌었으면 그것만 써주면 된다는 거지. 근데 이제 얘를 한 번에 그려볼까? 이러면 이제 헷갈리, 헷갈리기 시작하는 건데, y는 y는 sin x를 먼저 그릴게. 얘를 그리라고 하면은 일, 이, <clears throat> 여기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일, 이가 있으면 sin x를 그려요. 그냥 그리면 돼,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면 돼. 여기가 이 파이야. 근데 얘한테 이 사인 x를 그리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최고점, 최저점. 두 배니까 얘를 두 배 해야 되니까 여기를 찍어야 된다는 거죠. 두 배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두 배 되니까 이렇게 동시에 그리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얘를 그리면 얘는 주기가 파이예요. 그러니까 물결을 여기가 파이인데 여기다가 물결 하나 다 그려야 돼. 그러니까 이거의 절반, 여기 여기가 이분의 파이니까 사분의 파이, 사분의 삼 파이 있으면 <clears throat> 여기다가 하나를 다 그려야 돼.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같이 그리면 헷갈리기 시작해요. <clears throat> 근데 이 정도까지는 할 수 있긴 해야 돼요. 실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리면 돼. 그래서 x 앞에 있는 숫자랑 사인 앞에 있는 숫자가 관장하는 게 서로 다 다르다는 거. 음. 그러면 시간이 여기다가 이제 해야 될 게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런 걸 그릴 거야. 두 배의 사인, 세 배의 사인 이 엑스 더하기, 잠깐만요. 이런 것까지 그려야 돼. 얘 뭐냐면 삼 사인 이로 묶어내면 x 빼기 이분의 파이 더하기 일 이렇게 돼서 얘는 뭐냐면 y는 삼 사인 이엑스가 있으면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해봅시다. 얘 먼저 그릴게. 얘는 그냥 이거를 삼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얘를 그리면 그냥 이렇게 될 거고, 이엑스니까 주기가 파이야. 그럼 여기가 파이네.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얘를 어떻게 해야 돼? x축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이야. 그러면은 얘가 x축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니까 여기로 가는 거지. 헷갈릴 때 몇 개의 점만 찍으면 돼. 얘가 여기로 갔다가 일만큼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일만큼 올라가야 돼. 이렇게. 얘는 이분의 파이니까 여, 여기까지 가야 되겠죠. 여기가 지금 요게 이분의 파이니까 이게 절반이고 이것도 절반이야. 그래서 이게 이분의 파이. 얘가 여기로 갔다가 일만큼 올라가야 돼. 얘는 여기로 갔다가 일만큼 올라가. 얘는 뭐 이만큼 갔다가 뭐 이만큼 올라가. 이런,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럼 여기다 그려야 되지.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그려져? 마이너스 삼에서 삼이었는데 얘가 일 올라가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사 사이에 그려야 된다는 거지. 이해되나요? 이게 한 칸 올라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이를 표시해주고 점선으로 해도 되고 상관없어. 마이너스 이. 여기 사이에 그려야 된다는 거지. 사 이렇게 되고 출발점이 여기야. 여기서부터 물결. 어렵죠? 이렇게 된다는 거지. 얘가 이렇게 된다는 거야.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죠? 할 수 있어야 돼요. 여기까지는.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얘를 한번 관찰해 봅시다. 식으로 관찰해 볼까? 얘를 식만 보고 말해 봅시다. 주기는 뭐 보고 말해? 여기 x 앞에 있는 숫자로 얘 보고 말하면 돼. 주기는 이 파이를 이로 나누니까 파이야. 그 다음에 최대값, 최소값은 원래는 여기를 보고 삼 마 삼이었는데 얘가 이 뒤에 있는 숫자 이것 때문에 일씩 올라가니까 사 마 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해됐죠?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돼? y는 마이너스 삼 sin x 더하기 사야. 얘는 최대 최소가 어때? 주기는 이 파이니까 냅두고 최대 최소가 얘 때문에 삼부터 삼까지야. 똑같아요. 마이너스도 상관없지. 뒤집어졌었으니까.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야. 사 더해지니까 최소 최대, 최대가 일, 칠로 바뀌겠네. 그럼 Y는 a sin x sin x bx 더하기 c 더하기 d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의 주기는 이 파이를 b로 나누면 돼. 이게 주기고 bx 더하기 c를 잠깐 바꾸면, 바꿀 필요 없는데 b에 x 더하기 b분의 c예요. 이렇게 되니까 이 그래프는 y는 a sin bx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b분의 c, y축 방향으로 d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지. 그래프를 그릴 땐. 그 다음에 얘 최대 최소는 주기고 최대 최소는 어떻게 돼?
어, A 플러스 D
a 플러스 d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 근데 사실은 정확히는 여긴 틀려요. 이렇게 붙어야 돼. 음수일 때도 있으니까. 이해됐죠? 그래서 주기는 그냥 여기만 b만 보고 하면 되고, 최대 최소를 할 때는 이 숫자에다가 d에다가 여기에 보통 양수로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음수일 때도 있긴, 있으니까 어쨌든 얘의 뿔마를 더해주면 되는 거지, 최대 최소가. 됐죠? 여기까지. 음, 문제를 좀 풀어야 되는데 일단 놔둡시다. 여기까지만 합시다, 일단은.